응. 자, 소고기. 자, 너도 왔지? 먹어. 먹어, 요 위에 있어. 엄마야, 저 올라온다. 옳지, 옳지. 안 잘리나? 아이고, 가져가서 먹네. <laughs> 손으로 딱 가져가서 먹어. 자, 너도 와. 새끼가 있잖아. 딱 손, 팔을 내밀어 가지고 올라와. 점프.
내가 내밀어 볼까?
응?
네가 찍고 내가 내밀어 볼까?
아, 하나 놔뒀어.
영상 찍나?
응. <laughs> 애미는.
어?
응. 응.
그게 올리난 거야?
어. 밑에서 먹네. 새끼는 팔을 이렇게 딱 갖고 갔어. 다 먹고 나면 또 쳐다보겠지. 또 왔다 이거 봐라. 새끼. 새끼는 튼튼하니까 비계를 줄게. 엄마야, 새끼한테 양보했어. 아, 어제 그래. 비계를 안 먹으려는 게 아니고, 아이고, 지 애비도 남편이 왔어. 어, 또 새끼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.
냄새가 좋긴 좋네.
자, 이리 와. 자, 여기 애비도 먹어라. 자, 자, 봐봐라, 이 새끼 봐봐라. 어머야, 응, 조금 지도 달란다. 그거 비계다. 너가 새끼 줘라. 니는 건강한 거 줄게. 아침이라 다 먹나? 자, 아이고, 받아 먹네 이제.
뭐야, 난 뭣도 모르고 비계도 못 비네.
<laughs> 자, 자, 애비 오세요. 애비.
애비 겁을 내가 몸을 동그랗게.
응. 응.
우리 방으로 올라올 자세네.
아, 잘 받아 먹는다, 그지? 아우, 팔이야. 자, 이거 좀 붙잡아봐, 니가.
이거?
어, 내 요 따로 온나?
응.
들고만 있으면 된다. 켜놓은 거다. 여기 막 창틀에. 자. 응. 여기 있다. 너는 안 와? 애비야, 이리 와. 양 온대. 새끼 딱 온다. 봐봐라. 안 쏙 멀리 할걸. 팔 딱 내미는데. 응.
응, 왜? 응. 왜? 응. 엄마 너 왜? 소고기인데.
많이 묻는갑다.
그런갑네. 지 새끼 뭐라 그러나 보다. 응. 지 달란데. 이봐라 새끼.
아, 새끼 너무 귀엽다.
저 봐라 쪽쪽이 저런 거 찍어줘. 응, 응. 뭐라 저 봐라 탁 손으로 간다. 이거는 그자. 겁나니까 손으로 딱 한번 친다. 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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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히 널 짰다. 위에 잘 건데. 떨어뜨려. 자, 애비니 하나도 안 묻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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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떨어뜨릴 낀데. 올라와. 올라와. 자, 이리 와. 여기 있다. 여기. 자, 보세요. 새끼 봐봐라. 딱 손으로 가간다. 자, 여기 있지? 여기 있지? 새끼 저거 눈 뺑 났다. 여기.
그렇네.
응, 딱 놔볼게.
아, 눈 저런 거 닦아줘야 되는데.
봐봐, 팔을 어이구, 팔을 내밀어도 안 되니까 올라오네.
안
이제 조금 내밀 수 있는 거리에다 해야겠네. 애비 너는 먹지도 못하고 여기 있다. 봐봐. 자, 애비. 응? 여기 있다. 여기. 새끼 저기 하나 먹고 나면 또 온대. 딱 쳐다본다 놔뒀는데. 새끼 봐봐. 딱 밥상에 이제. 눈곱이 많이 났다 새끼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또 1타 2피로 먹네.
닦아주고 싶. 어머야. 저 어미들이 닦아줄긴데 왜 안 닦아줬을까?
응,
세수하는 걸 못 배웠는가 봐.
응. 고양이 세수하는데 그지? 나는 하나도 못 먹노.
던지더라. 의외로 겁이 많네, 가가.
지구역이 아이가.
여기 있다.
아이고, 이제 겁 없어졌다.
아이고, 아이고 눈곱 떨어지대 이 의자에. 더러워. 양쪽이 다 떨어졌어. 없다 이제. 장사 끝.
다 들어라. 빨리 커피 먹게.
응, 안 맞네.
커피 마셔.
없는데 다 올라온다.
아이고.
다 먹었다. 오늘 아침 식사 소고기는 이것으로 끝. 없다 양아. 다 먹었네. <laughs> 다 먹었는데 쳐다봐도 없어. 후라이팬 텅 비었지? 흑돼지 사줄게. 기둘. 아니야, 오늘 우리 매운탕 먹지. 나중에.
있다 이가. 그 비계 있는 그 김치찌개용 있다 이가. 몇 개 구워줘라.
아, 맞나.
응.
그래. 많이 먹었죠? 오늘은 매운탕도 주고 비계도 줄게. 흑돼지. 눈곱 떨어지니까 좀 깨끗하다.
저거 자리처럼 한 자리씩 차지했네.
<laughs> 의자에 앉은 의자 렌탈비 내놔라. 응? 이제 얼굴 닦는다.
야, 앉아 세수하네.
그러니까 먹기 바빠갖고.